자, 이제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러분들이 공, 그, 이 이맥스 모터 보면 모터의 이 prop adapter cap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모터는, 요 모터는 그 시계 방향으로 prop이 회전하는 모터이고요. 이렇게 은색으로 되어 있는 모터 같은 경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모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이 조립할 때 주의하실 게 뭐냐면, 모터 안에 들어있는 이 볼트가 하나는 길고 하나는 작은 게 있, 짧은 게 있는데, 요 긴 걸 사용하게 되면 모터에 요 밑에 보시면 그 에나멜선을 건들게 돼가지고 모터가 타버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조립하실 때 요 짧은 볼트로, 이 짧은 볼트로 모터를 고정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또 하나가 이 프레임이 그 카본, 카본 가공된 직후라 그 카본가루가 많이 날립니다. 그래서 가공 이 프레임을 그 만지시기 전에 물티슈로 요것들을 한번 이렇게 닦아주면 가공하실 때 손이 거칠어지거나 가루가 날리는 걸 방지할 수가 있고요. 어, 이렇게 해서 한번 닦아주고 마른 다음에 요 표면에다가 그 사공일 본드를 한 번씩 쭉 발라주게 되면 이 표면이 그 나중에 그 어떤 견적이나 있을 때 쉽게 깨지지 않는 그 그런 견고함도 갖춰지게 됩니다. 그리고 반드시 이렇게 모터의 회전부 같은 경우는 모터가 풀리지 않도록 이렇게 록타이트, 볼트 록타이트를 꼭 발라주시고 조립을 해야 모터가 비행 중에 분리되는 일이 없겠습니다. 이상.